안녕하세요. 중급원 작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7과 문화생활에서요. 목표 문법은 자고하다, 냐고하다, 인용이죠. 그리고 만큼 이죠. 제목은 내가 본 영화. 1번에 영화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2번에는 영화의 줄거리는 무엇입니까? 3번 기억에 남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한번 여러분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문법 잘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조건에 따라서 잘 쓰도록 합니다. 나는 친구가 보자고 해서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보았다. 그래서 한국에서 유명한 영화인데요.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는 2014년에 나왔어요. 그렇지만 지금도 굉장히 그 영화가 재미있고 감동적인 영화라서 유튜브에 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꼭 한번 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봤다고 생각하고 이 글을 써보았습니다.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보았다. 이 영화는 6.25 전쟁을 배경으로 백그라운드를 한 거죠. 배경으로 여기서부터는 여기서 여러분이 이렇게 봤을 때 영화의 제목이죠. 제목이 먼저 영화의 제목은 국제시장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좀 더 세련되게 문장을 쓰기 위해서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보았다 해서 아, 영화 제목이 국제시장이구나 알 수 있어요. 이 영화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줄거리예요. 줄거리. 줄거리를 간단하게 써야 돼요. 줄거리만 쓰다가 10장씩 넘기지 말고 줄거리를 한 줄로 이렇게 간추려서 쓰라고 했죠. 그래서 이 영화는 6.25 전쟁을 배경으로 그 영화의 배경, 백그라운드는 6.25 전쟁이에요. 6.25 전쟁을 배경으로 가족을 위해 굳세게 살아온, 가족을 위해서 정말 힘을 내어서 살아온 평범한 아버지의 위대한 이야기다. 이렇게 평범한 아버지지만 그 아버지가 겪은 일은 아주 위대한 그런 이야기였죠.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한 아버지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기가 줄거리예요. 여기까지. 그럼 이제 기억에 남는 부분, 인상적인 부분을 이제 쓰는 거죠. 그래서 아니면 기억에 남는 부분이라든가 또는 이제 감동적인 부분은 무엇인가요? 라고 쓸 수도 있어요. 기억에 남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또는 감동적인 부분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입장에서는, 우리 외국인 근로자 입장에서는 어떤 부분이 좀 감동적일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도 똑같이 타국에 와서, 한국에 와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때 국제시장에서도 주인공이 광산의 갱 안에서, 갱이 있잖아요. 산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제 굴을 이렇게 파가지고 여기서 석탄을 캤잖아요. 그래서 이 광산에 이 갱 안에서 새까만 몸으로, 몸이 그 석탄을 캐기 위해서 몸이 새까맣게 이제 칠이 됐죠. 그래서 새까만 몸으로 먹고 우는 장면이 인상적이었다. 집에 가고 싶어. 너무 힘든 그런 일이었죠. 그래서 먹고 우는 장면이 인상적이었다. 한국의 근로자들도 그 외국에서 힘들게 보낸 시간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친구가 재미있었냐고 해서 기대만큼 이만큼 그 정도를 말했죠. 그래서 기대만큼 감동적인 영화였다고 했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원고지에다가 옮겨보면 첫 번째 한 칸 비우고요. 나는 친구가 보자고 해서 국제시장, 작은 따옴표도 이렇게 여기다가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보았다. 이 영화는 6.25 전쟁을 배경으로 가족을 위해 굳세게 살아온 평범한 아버지의 위대한 이야기이다. 주인공이 광산의 갱 안에서 새까만 몸으로 먹으면서 우는 장면이 인상적이었다. 한국의 근로자들도 외국에서 힘들게 보낸 시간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아까 먹고 했는데 제가 먹으면서 이렇게 바꿨죠. 같이 동시에 하면 으면서를 사용을 합니다. 친구가 재미있었냐고 해서 기대만큼 감동적인 영화였다고 했다. 이렇게 적으면 괜찮은 작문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배운 목표 문법들을 활용을 해서 이 한국 문화생활, 감동적인 영화에 대한 글은 많이 출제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미리 여러분들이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